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 사건인데요. 음, 이별 통보에 보복하려고 전 여자친구를 차로 공격해서 살해하려 한 사십 대 남성 A씨 사건, 그 항소심 판결 소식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사건이 어, 작년 시월이었죠. 경남 창원시 도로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사십 대 남성 A씨가 술에 취한 상태로 카니발 승합차를 몰고 있었다고 합니다. 차 안에서 전 여자친구인 삼십 대 B씨에게 이별 통보, 그거 철회하라고 요구를 했고요. 그런데 B씨가 거절하고 차에서 내려서 그냥 걸어가니까 어, A씨가 갑자기 차를 급가속해서 B씨를 향해 돌진했다고 합니다. 이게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들이받았다는데 이건 뭐 명백히 살해 의도가 있었다고 봐야 하는 거겠죠. 기자님, 당시 충돌 상황이랑 또 피해자분 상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면 이게 결코 느린 속도가 아니거든요. 이 속도로 그대로 충돌한 B씨는 무려 십삼 점 칠 미터나, 네, 십삼 점 칠 미터를 날아가서 떨어졌습니다. 그 결과로 두개골 골절이라는 아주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고 그 외에도 여러 중상을 입으셨어요. 정말 기적적으로 생명은 건지셨다고 하는데 음, 후유증이 너무 심각합니다. 기사를 보면 인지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됐고 또 몸의 왼쪽, 그러니까 좌반신이 마비되는 영구적인 장애를 갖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게 기사 표현 그대로 평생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 신체적 고통은 물론이고 일상생활 자체가 완전히 무너졌다는 뜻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삶의 질이 정말 돌이킬 수 없이 훼손된 거죠.
십삼 미터 넘게 날아가고 좌반신 마비에 인지기능 저하까지. 아, 정말 끔찍한 결과네요. 평생 안고 가야 할 상처인데 법원이 이 사건을 어떻게 판단했는지 궁금합니다. 항소심 결과가 나왔죠?
네, 부산고등법원 창원재판부 형사 일부에서 항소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네, 항소심이라면 일 심 판결에 불복해서 다시 재판을 받는 절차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살인 미수, 그러니까 살해하려다 미수에 그친 혐의 등에 대해서 징역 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징역 십 년이요?
네, 거기에 더해서 형 집행이 끝나도 십 년 동안 위치 추적 전자장치, 우리가 흔히 전자발찌라고 부르는 거죠. 그 전자발찌 부착도 명령했습니다.
아, 십 년형에 전자발찌 십 년 추가군요.
네, 참고로 이 징역 십 년은요, 이번 살인 미수 혐의에 대한 일 심 징역 십 년에다가 이전에 별도로 확정된 도로교통법 위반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건의 징역 일 년형이 법적으로 병합된, 그러니까 합쳐진 결과라고 합니다.
아, 여러 사건 형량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거군요. 기자님, 재판부가 이렇게 중형을 선고한 구체적인 이유, 그러니까 양형 이유가 뭘까요?
재판부가 밝힌 양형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첫째는 범행 수법이 극도로 위험했다는 점입니다.
음주 상태였고 또 이별 통보에 앙심을 품고 자동차라는 아주 위험한 도구를 이용해서 고의로 사람을 공격했다는 점, 이걸 아주 죄질이 나쁘다고 봤습니다.
그렇죠. 차는 정말 위험한 흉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앞서 말씀드린 피해의 심각성입니다. 피해자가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정말 평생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영구적인 중상을 입었다는 점, 이 돌이킬 수 없는 피해에 대한 피고인의 책임이 매우 무겁다고 판단한 겁니다.
네, 피해 정도가 워낙 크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피고인 A씨의 과거 전과 기록입니다. 기사를 보면 A씨가 과거에도 어, 특수강간이나 사기 같은 여러 강력범죄로 실형을 선고받은 전력이 다수 확인됩니다.
아, 특수강간 전과까지요.
네. 이런 어떤 상습적인 범죄 성향을 고려했을 때 또다시 중범죄를 저지를 가능성, 즉 재범 위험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사회 안전을 위해서라도 상당 기간 격리가 필요하다고 본 것이죠.
그래서 전자발찌 부착 명령까지 나온 거군요.
네, 바로 그런 맥락입니다.
음, 범행 수법의 잔혹성, 또 피해자가 평생 겪어야 할 고통, 그리고 가해자의 상습적인 범죄 전력과 높은 재범 위험성까지 이런 것들이 모두 고려돼서 내려진 엄중한 판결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사건을 보면서 그 순간적인 감정이나 보복심이 정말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또 반복되는 범죄의 고리를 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과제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별 통보 보복 차량 공격 사건 및 관련 판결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